지금 우리나라 재래식 무기와 북한의 핵과의 싸움, 그 당시 앞부분에서 어떻게 정치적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져가고 있는가를 말씀드렸고, 지금 두 번째 대한민국의 기둥인 자유시장 경제가 어떻게 무너져가고 있는가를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백십구 조 일 항에는 대한민국의 경제질서는 개인과 기업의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하는 것을 기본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장경제의 기본 원칙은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겁니다. 사유재산권을 보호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도 거기에 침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개인이나 기업이 기업 활동을 자유스럽게 하는데 그 자유에 국가가 개입해서도 안 됩니다. 만일 국가가 그 자유에 침투하고 개입하려면은 최소한의 상황적 요건에 따라서 법률과 헌법이 정하는 최소한도의 개입만 해야 됩니다. 이것이 만일 지켜지지 않으면 자유시장 경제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또 하나의 기둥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현 정권이 국가가 권력을 가지고 개인과 기업의 경제적 활동 자유를 마음 놓고 침투하고 있습니다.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래라 저래라 모든 간섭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치 수제비 반죽 쓰듯이 주무르고 있습니다. 빈대떡 뒤집듯이 원칙을 뒤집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를 잘 아는 쪽이 이런 것을 하면 아마 시장이 잘못된 부분들이 조정되고 조율되고 균형이 돼서 경제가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경제라고는 시장 자체를 모르고 북한 경제밖에 모르는 이런 정도의 수준의 사람들이 우리나라 현재 세계 십 대 시장경제, 세계 무역 대국을 이끌어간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코미디지만, 이 정권에서 현재 경제를 이끌어가는 그 상황을 제가 묘사를 한다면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그 정권은 의사입니다. 그런데 이 의사가 의대를 가본 적도 없습니다. 인턴도 해본 적이 없고 레지던트도 해본 적이 없고 전문의 자격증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경제라고 하는 중병을 앓은 지금 환자가 있습니다. 이 환자가 수술대에 지금 들어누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 드라이브 라이선스도 없고 닥터 라이선스도 없는 사람이 자기를 찾아오니까 이 환자는 그래도 명의라고 생각해서 믿고 맡겼는데, 자기의 목숨을 구해줄 걸로 생각했는데 그 베드에 누워 있으면서도 여전히 의사 선생님께서는 수술을 하면, 수술 집도를 하면 내 몸, 내 병을 고쳐줄 거, 나를 생명을 구해주겠지, 이런 믿음이 아직도 있는 겁니다. 근데 경제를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의학을 전혀 공부해보지 않는 사람입니다. 어디가 아픕니까? 어디가 아프다고 그러니까 심장에 터치를 해야 되는데 이건 간에 문제가 있군요. 일단 배를 째자. 그러고 생살을 뜯어 째는 겁니다. 자기 배를 내주는 겁니다. 지금 들어 누워있는 대한민국의 중병에 걸린 경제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일단 잘라내 반으로. 진단을 못하는 겁니다. 환자의 병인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추적해서 진단 결과에 따라서 처방을 하고 그 처방 결과에 따라서 수술에 들어가야 되는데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환자는 여전히 일 차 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제 내가 잘 돼서 살겠지 했더니 수술을 하고 나니까 환자의 병이 더 아파지면서 위기 상황이 더 중병 환자로 돌변해버린 겁니다. 다시 왔습니다. 일 차 수술이 안 돼? 왜 수술이 잘 된 줄 알았는데 거기가 아닌가 보네. 그러면 다시 째봐. 눕혀. 환자는 얼마나 조마조마합니까? 이번에는 내 병이 나을 수 있겠지. 그리고 또 복개 수술하도록 배를 열어줍니다. 이 수술의 비용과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전번에 간을 잘라내서 안 됐으면 지금 어디를 잘라내야 되나? 허파를 한번 긁어볼까? 아무래도 허파가 문제인가 보구나. 허파를 또 절단 한번 해보자. 색깔이 좀 안 좋은 부분을 모르는 상태에서 절단을 하는 겁니다. 그 환자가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수술 몇 번 하면은 죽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시장 경제를 들여다보고 있는 현 정권의 이 전문 식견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제로 상태. 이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경제가 좋아질 이유가 있나요? 문재인 정부의 삼 대 경제 정책의 기조는 소득 주도 성장 정책, 공정정책, 혁신정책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소득주도 성장 경제정책은 이미 손실주도 성장 경제정책으로, 손해주도 성장 경제정책으로 이미 확인이 됐고, 공정정책은 부패정책 내지는 패거리 정책으로 이미 불공정한 정책으로 이미 확인됐고, 그리고 혁신정책은 적폐정책으로 이미 결론 난 거 아니겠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소득주도 성장 경제정책을 일명 줄여서 소주정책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소주정책은 술 취한 소주정책으로 저는 부릅니다. 경제정책이 술에 취한 소주정책이 계속 지속되면 어떤 상태 이야기 나타나겠습니까? 술이 취하면 사람이 어떤 상태가 됩니까? 인사불성이 되고 사물을 알아보지 못하고 헛소리를 하고 세상이 빙빙 돌고 비틀비틀 거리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의 경제 상황이 꼭 같습니다. 술 취한 소주 정책으로 대한민국 경제정책을 지금 진두지휘하니 대한민국 경제 자체가 술이 취해서 비틀거리지 않을 수가 없다. 작년 한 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일 인당 개인 지디피가 육만 팔천 불입니다. 그런 나라에서도 이 점 구 퍼센트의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유럽의 경제 성장률도 대부분의 국가가 우리보다 높았습니다. 일본은 칠십사 개월, 칠십사 개월 동안 지금 초호화 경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젊은 청년들이 우리나라와는 달리 일자리가 넘쳐나서 구인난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는 구직난에 빠진 나라입니다. 우리가 친일 정권이라고 이야기하고 일본의 독립운운하면서 그들을 비판할 때 우리의 경제는 지금 하락길로 가고 있고 일본 경제는 세계 초호황 상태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세계 경제 성장률은 평균 삼 점 구 퍼센트였는데 대한민국은 세계 평균 경제 성장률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수출 갖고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대중 수출이 이십구 퍼센트가 감소하고 대미 수출이 십칠 퍼센트가 감소하고 자동차 산업은 현재 파업 노조에 맡겨서 멕시코한테도 뒤처지는 세계 칠 대 자동차 수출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면 대한민국 경제는 이제 죽는다. 그래서 이 경제를 다시 시장 주도 성장 경제정책으로 바꾸려면은 국민들이 대단한 결심을 해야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